안녕하세요, 규복입니다. 오랜만에 신궁 영상으로 찾아왔습니다. 메이플랜드에서는 최근 돌고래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 제가 요 며칠 계속 돌아보니까 다수기가 좋은 직업들이 우대받고 있더라고요. 예로부터 몰이사냥에 특화돼 있던 전사들이나 다수기 하면 빠질 수 없는 썬콜, 시원하게 어벤져로 긁는 나이트로드까지, 그 밖에 섀도우의 부메랑 스텝이나 보우마스터의 에로봄, 에로레인이 있긴 하지만 앞서 말했던 직업들보다는 티어가 밀리는 듯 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비숍들은 이번 이벤트에서 조금은 외면받는 현실인데요. 몬스터를 잡으면 경험치를 주는 게 아니다 보니 holy symbol의 필요성이 부족하고 언데드 몬스터가 아니다 보니 공격 스킬도 힘을 쓰지 못해서 파티에 잘 끼워주지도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 육 비숍 팟도 나오고 있는 실정인데 비숍분들 힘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번 이벤트의 핵심은 강하고 빠르게 몬스터를 잡는 것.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메렌 최강의 다수기 스킬, 다수기 고트. 피어싱을 마스터한 신궁 다섯 명이서 돌고래 speedrun에 도전합니다. 과연 얼마나 빨리 깰 수 있을까요? 함께하는 멤버로는 백오십이 신궁 북구님, 백칠십삼 신궁 북각해 우동님, 백사십팔 신궁 정동그리님, 백오십오 신궁 닥트리오님이 함께하고 몬몰이를 담당해주실 백이십일 성콜 캠방님까지 총 여섯 명이서 진행을 합니다. 처음엔 신궁만 여섯 명이서 진행을 할까도 고민했는데 그렇게 되면 하루 종일 활치기만 하고 있을 것 같아서 썬콜 한 분을 섭외하게 되었습니다. 우선 저희에게 총 다섯 번의 기회가 있고 첫 판은 호흡도 맞추고 느낌도 알아갈 겸 편하게 진행했습니다. 중간에 썸네일도 찍어주고 설렁설렁 진행했더니 오 분 사십이 초라는 쿨타임이 나왔어요. 두 번째부턴 조금 진지하게 해보겠습니다. 우선 피어싱은 Y축이 짧아서 최대한 평평한 지형으로 몬스터를 몰아줄 겁니다. 제일 넓은 층은 썬콜님이 빠르게 모아주실 거고 몬몰이가 완료된 이후부턴 순식간에 몬스터를 녹여버립니다. 그런데 몬몰이에 실패한 한 마리가 뒤늦게 튀어나와서 오 초 정도 손해를 봤네요. 이 단계는 여기 있는 세 마리를 레벨이 제일 낮은 신궁에게 맡기고 나머지는 위쪽으로 향합니다. 이곳엔 중간 보스인 킹크랑이 등장하는데 위쪽에 있는 클랑을 같이 때려주는 게 효율적입니다. 하지만 어그로가 계속 튀면서 혼비백산하는 모습이네요. 그래서 저희는 하나의 규칙을 정했습니다. 피어싱을 쏜 이후 무조건 퍼펫을 박을 것. 그렇게 되면 몹들이 퍼펫을 향해 뭉치기 때문에 활치기 없이 수월하게 잡을 수 있을 겁니다. 삼 단계는 각 층마다 인원을 분배해서 별다른 공략 없이 진행을 했고 사 단계도 마찬가지로 층마다 인원을 분배했습니다.
그런데 이벤트 맵에만 있는 버그가 있는데 콜드샤크한테만 유독 타격이 안 들어가는 경우가 보입니다. 진정한 회피란 이런 것이다 라고 알려주는 것 마냥 스킬을 무시해버리는데 꿰뚫을수록 강해지는 피어싱한테는 이만큼 불리한 게 또 없습니다. 오 단계에선 단체로 뇌정지가 왔습니다. 첫 어그로를 끌어줄 사람을 안정했다 보니 퍼펫을 받긴 했지만 사방으로 흩어지는 몬스터들. 다음 판부턴 한 분이 먼저 어그로를 끌어서 몹몰이를 하기로 합니다. 그리고 밑에선 썬콜님이 아주 맛있게 모아놓은 몬스터를 순식간에 잡아버렸습니다. 마지막 육 단계는 신궁이 가장 활약할 수 있는 구간입니다. 깔끔한 일자 지형에 이속이 느린 시코와 고정형 필드보스 세르프가 있어서 아무런 방해 없이 피어싱을 차징하고 쏠 수 있었죠. 세르프가 조개 껍질을 열고 활성화가 될 때쯤 잡몹들을 제거해줬고 이제부턴 sniping과 strafe로 딜을 넣어줍니다. 세르프는 방어력 버프도 사용해서 데미지가 상당히 반감되는데 sniping은 그런 거 무시하고 십만 데미지를 냅다 때려넣기 때문에 여기서도 신궁의 장점이 보이네요. 그렇게 두 번째 판은 클탐 삼 분 사십육 초로 마무리합니다. 세 번째 판은 삼 분 오십팔 초, 네 번째 판은 삼 분 이십오 초로 마무리되었는데 사실 저는 이 컨텐츠를 하기 전에 일 분대로 클리어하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생각보다 평범한 클리어 타임에 제가 얼마나 오만하고 무지몽매했는지 깨달았습니다. 그래도 이왕 석궁 뽑은 김에 무라도 썰어보자라는 심정으로 마지막 도전에 최선을 다해봅니다. 확실히 전보다 일사불란하게 움직임이 좋아졌습니다. 말하지 않아도 각자 맡은 역할을 수행했고 삼십일 초 만에 일 단계 클리어. 이제는 클랑을 피해 자리잡기 바빴던 초반에 비해서 깔끔하게 보스까지 때리면서 버리는 시간을 최소화하는 모습입니다. 초입에 있던 클랑 세 마리를 제거하고 합류하는 동글님과 함께 쌓여있는 마스크피쉬도 시원하게 잡아주면서 삼십칠 초 만에 이 단계 클리어. 삼 단계와 사 단계는 일 분 칠 초 만에 클리어했고 오 단계에서는 제가 놓쳐버린 한 마리를 동글님이 캐치하면서 최고의 호흡을 보여줍니다. 이제는 다들 퍼펫도 능숙하게 박아주고 쌓인 몹들을 제거하면서 삼십 초 만에 클리어. 남은 시간은 이십칠 분 십이 초. 목표인 이 분대 클탐을 위해 모두가 전속력으로 달립니다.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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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아쉽게도 클탐이 삼 분대로 넘어갔지만 최고 기록인 삼 분 이십오 초를 넘기 위해 최선을 다합니다.
그렇게 삼 분 십오 초라는 기록을 세우고 돌고래 speedrun이 끝이 납니다. 여러분들은 본인에게 맞는 물안경을 만드셨나요? 저는 합스탯 십팔짜리 힘단도 전용 물안경을 만들어서 속이 좀 쓰립니다. 아무쪼록 즐거운 메이플랜드 하시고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규바!